네, 안녕하세요. 스타코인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코인은 질리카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질리카가 오늘 중요한 날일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것들을 이제 기대하면서 볼 수 있는지 체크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흐름으로 보면 박스권에서 저점 찍고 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반등은 거의 성공을 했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아직은 반등이 조금 더 나와줘야지 추세선 이제 돌파하면서 펌핑 나올 수 있는 상태고요. 현재 이중바닥 찍으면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추세선 돌파에 있어서 좀 어느 정도 긍정적으로 생각됩니다. 이 추세선만 좀 확실하게 돌파하면서 25원 이상 정도로 이제 시세를 좀 벌려준다고 하면 큰 흐름상 이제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는 모습 보여준다고 볼 수 있고 이후에 또 상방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조금씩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 여기서 상방이 나와준다고 하면 이전 거래량 정도 찍으면서 이쪽쯤 거래량 정도 찍으면서 돌파하는 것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자, 3일 안에 강하게 펌핑 보여준다고 하면 이 자리에서 탄력받고 쭉쭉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작은 박스권, 이제 큰 박스권 나눠보시면 거의 2배 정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가능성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올라간다면 목표가는 이제 1차로 32원 약하게 잡으시고 이제 이평선 이후로 확실하게 자리 잡는다고 하면 48원 언저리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뭐 여기서 판단이 좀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와 좀 대응을 하시면서 보실 수 있다고 하면 홀딩을 하셔도 괜찮겠지만 이제 익절은 항상 옳다는 말이 있듯이 30원 부근에서 이제 분할 익절 꼭 하시고 나머지 물량 들고 이제 관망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펌핑이 나온다고 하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대응 꼭 잘 해주시고 저는 지금까지의 시장 상황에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영상을 이제 현재 기준으로 찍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뭐 돌파나 매수세가 붙어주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변수를 반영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그래서 영상은 실시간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고요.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알림방입니다. 알림방에서는 글로 써드리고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는 장점이 있고요. 현재 가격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대응 방안 받아보실 수 있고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시세에 따라 변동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실시간으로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스타코인 알림방 오셔서 꼭 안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뒤에 저희 알림방 소개 한 번씩 봐주시고요. 자, 이상 질리카 살펴봤고요. 영상 보시는 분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난주 추천 나간 종목들 리스트입니다. 항상 손절 라인 잘 잡아두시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고 손실은 3%가 최대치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어제 대부분 코인들이 급등해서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손절 라인 안 잡아두시면 그대로 물리시는 경우 많으니까 좀 빠르게 치고 빠져야 하는 상황이고요. 모든 영상은 당일 실시간으로 찍어서 올리기 때문에 어떠한 수익에 대한 조작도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매수매도 타점 다 잡아드리면서 저희 알림방 구독자님들 모두 넉넉하게 시드 늘려가며 수익 챙긴 모습 보실 수 있죠. 자, 영상 올려드린 코인들만 해도 벌써 누적 수익이 이만큼 나오고 있습니다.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절반 익절하고 나머지 좀 더 보셔도 되고요. 남은 물량들도 익절 신호 모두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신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영상 올려드린 종목들 모두 이런 식으로 수익 실현되고 있고요. 따라서 저희 알림방 안 들어오실 이유가 없고 모든 정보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한번 오셔서 모니터링만 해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단타나 스윙 위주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기계적으로 매매하셔야 되고 절대 과한 욕심 없이 저희 알림방에서 안내해드리는 대로만 해주시면 시드 불려나가시는데 어려움 없으실 겁니다. 절대 호재거리다 뭐다에 현혹되지 마시고 모든 답은 차트에 있으니 가이드라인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수익 나실 겁니다. 자, 요즘 장은 언젠가 오르겠지 하면서 계속 들고 있어봐야 수익면에서 도움되는 게 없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면서 기계적으로 접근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어려운 장에서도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더 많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저희 알림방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스타코인은 무료로 이제 단타 위주 종목 추천해드리는 코인 채널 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회원님들께서 입장하시게 되시면 기존의 코인을 오랫동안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코인을 처음 접하시는 초보분들도 많이 입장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정말 다양하신 분들께서 저희 톡방에 입장해주시는데 초보분들 외에도 기존 투자 방식에 혼선이 있으신 분들까지 기본기부터 탄탄히 다지자는 취지로 OT 방송 진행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링크 올려드리고 있고 거래 방법부터 분산 투자 등 이제 투자의 기본이 되는 방송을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씩 들어오셔서 보시면 코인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기 좋으리라고 판단이 들고요. 또 다음으로는 투자를 하시다가 또 이런 식으로 모르는 내용에 따라서 질의응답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거래하시다가 막히시는 부분이나 모르시는 내용들이 있을 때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런 식으로 질의응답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초보분들에게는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저희 톡방에 들어오시는 이유죠. 기본적으로 하루에 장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한 종목 내지 이제 두 종목은 꾸준히 추천드리고 있고, 기본적으로 단타 수익률 목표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3에서 10% 사이로 목표를 잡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장이 안 좋을 때는 이제 회원님들께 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현금 보유량을 늘린 뒤에 좀 관망해 보시다가 다음 장에 자리 잡혔을 때 진입 종목 이제 그때 추천드리고 있고요. 손절 라인은 항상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진입가와 손절 라인도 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매수가 사인을 드리면 이제 회원님들께서 자율익절을 하시도록 권장드리고 있지만 저희 가이드라인의 목표 익절가는 말씀드렸듯이 3에서 10%로 봐주시면 되고요. 호가 이내에서 자율적으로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천 종목들은 저희가 매일 체크하고 기록해서 수익률 보여드리고 있고요. 무료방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단기 수익 위주 종목이기 때문에 3% 이상 날만한 코인들 다 엄선해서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실현 시 바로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바쁘시더라도 톡방만 확인하셨을 때 바로 수익 알림 보셨다는 메시지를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즘 같은 장은 이제 실시간으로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을 안 해주시면 아까운 수익을 다 놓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익절하실 수 있게끔 타이밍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만약 기존에 추천드렸던 코인들 중에 또 수익이 미비하거나 앞으로의 변동성 조짐이 보이는 코인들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그래서 손절가 라인을 항상 잡아두고 추천을 드리고 있긴 한데 이제 수익 실현이 좀 미비해질 경우에 빠르게 정리하고 나오시라고 매도 타점 또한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무리 무료방을 운영한다고 해서 이제 엉터리 종목만 추천해드리거나 관리가 절대 미흡하게 돌아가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익 실현이 완료된 종목이나 손절한 종목들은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추천드렸던 종목들은 상세하고 투명하게 수익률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누적 수익률 나와 있는데 8월에는 수익률이 300% 정도 나왔고요. 무료방이어도 저희가 항상 신경 쓰면서 운영해 나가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고 싶고요. 톡방에 참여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추천이 나가지 않는 종목들은 또 올린 게 삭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회원님들께 거짓으로 다가갈 수가 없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추천 종목만 안내해드리는 게 아니고 요즘같이 또 변동성이 큰 시장에는 주요 일정에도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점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저희도 도움 되시라고 주요 일정 및 이슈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증시와 지수 시황 브리핑도 상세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브리핑은 회원님들께서 참고하셔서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오전, 오후로 나눠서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저희 톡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빠른 입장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